약간 피부가 되게 예민하고 되게 민감성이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열감 많아지면서 저는 그 뾰루지가 그렇게 잘 올라와요. 그리고 진짜 너무 싫은 게 저는 뾰루지 짜고 나면 그 흔적이 진짜 오래가요. 정말 오래갈 때는 거의 반년 갈 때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 진짜 만족스러운 광명템을 찾았습니다. 이 이즈앤트리의 어니언 라인이 흔적 완화로 되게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사용을 해봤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일주일 조금 넘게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확실히 진짜 이건 소개를 해야겠다 싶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피부 관리의 첫 시작은 클렌징이잖아요. 제가 근데 클렌징 폼은 3분의 1 확률로 피부 뾰루지가 올라와요. 근데 이 어니언 라인이 워낙 순하고 그 자극이 없다 그래가지고 이걸 솔직히 반신반의하면서 지금 일주일 넘게 사용을 해보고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피부에 올라오는 게 없고 오히려 진짜 좀 순하다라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제품은 어니언 라인이라서 전 냄새가 솔직히 좀 걱정이었거든요. 어니언 라인? 솔직히 어니언 이거 무슨 일이야. 근데 다행히 어니언 냄새 나지 않아요, 여러분. 약간 무향인 건가? 향이 느껴지지 않는 제품이거든요. 클렌징 폼 쓸 때 가장 중요한 점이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흔한 실수 중 하나가 뭐냐면 폼 클렌징을 손에 짜요. 그리고 이 상태로 얼굴에 비비면서 씻어요. 그럼 진짜 피부 망가지는 지름길이에요. 클렌징 폼을 사용할 때는 손에 짜서 손에 거품을 내준 뒤에 얼굴에 롤링을 해줘야 피부가 진짜 덜 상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클렌징 폼을 사용을 해줄 때는 손에 거품을 내준 뒤에 이 거품으로 세안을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수분 함량이 많다 보니까 세안을 하고 난 뒤에도 확실히 당김이 적더라고요. 저는 진짜 그 클렌징 폼 사용하고 난 뒤에 피부 바짝 마르는 그게 너무너무 싫었는데 이 제품은 확실히 그게 덜해요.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해주는 제품이 이 어니언 라인 또 앰플을 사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이 피부 기초를 산뜻하고 가볍게 해주는 게 좋잖아요. 무거우면 솔직히 피부 화장 다 밀리고 다 뜨고 막 무너지면 진짜 못생기고, 그래서 가벼운 걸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은데 진짜 가벼워요. 산뜻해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게 그렇게 고기능 고함량 앰플은 아니겠구나 싶었거든요. 근데 웬걸 가벼운 제형이라 몰랐는데 적양파 추출물이 85%나 들어간 고기능 앰플이더라고요. 진짜 이걸 안 쓸 이유가 없는 거지. 특히 여러분, 지성 여러분들 무조건 구매하셔야 돼요. 지성 여러분들한테 너무너무 강추하고 싶은 제품이거든요. 이 앰플 같은 경우에는 무너진 피부 장벽을 개선시켜주면서 흔적을 완화시켜주는데 진짜 많은 기여를 해주고 있거든요. 이 앰플을 사용해줄 때는 앰플 단계에서 두세 방울 얼굴에 떨어뜨려준 뒤에 손으로 마사지 하듯이 롤링 해주면서 피부에 흡수를 시켜줘요. 손바닥으로 피부에 이렇게 가둬주는 거죠, 수분을.
영양분을 가둬주는 거죠. 근데 또 건성분들 중에도 나는 건성이라서 무거운 거 써야 돼, 가벼운 거 쓰면 안 돼 했다가 오히려 모공 막히고 땀 때문에 막 섞여가지고 오히려 더 막 트러블 올라오고 그럴 때 많거든요. 건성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게 수분감은 있되 산뜻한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단계. 마지막 단계에는 진짜 유명한 제품이죠. 이 제품은 진짜 유명해서 제가 진짜 잘 알고 있었어요. 어니언 뉴페어 겔 크림. 이 제품은 마지막 단계에서 제가 크림으로 발라주는데, 크림 하면 솔직히 또 이제 아, 저건 진짜 무겁다, 저건 진짜 무거운 제형이다 싶겠지만 이 제품도 크림 중 가볍게 나온 크림 타입이에요. 이 제품 또한 적양파 추출물이 71%나 들어간 제품이어서 완전히 고기능의 크림 제품이고, 이 제품이 전체적으로 사용했을 때 뭔가 피부톤, 붉은 피부톤을 옅게, 그 붉은기를 옅게 해주는 기능도 있으면서 정말 여드름성 피부가 심하다, 나는 좀 크림을 올려도 진짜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방금 막 짠 스팟 부분, 그런 부위에다가만 살짝살짝 발라주시면 그런 흔적이 금방 가라앉더라고요. 그래서 뾰루지 올라오면 솔직히 뾰루지 올라오는 순간 스트레스거든요. 이거 압출하면 이 자국 진짜 오래 가는데 싶은데 이 어니언 라인을 사용을 해주면 그 흔적이 금방 사라지고 금방 진정이 되는 느낌. 그래서 붉은기라든지 흔적 완화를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 이즈앤트리의 어니언 라인을 사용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가격대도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시도하기 좋은 제품이에요.